예, 산에 소나무 하나와 진달래가 있어요. 그런데 어, 소나무가 진달래한테 한마디를 합니다. 야, 진달래야, 늦은 늦가을의 너 모습은 정말 안쓰럽기도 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 갑자기 진달래가 화가 난 거예요. 아니, 자기가 뭔데 내한테 안쓰럽대, 안쓰럽다니 많이 소리 하냐. 그러면서 쏘아붙입니다. 뭐라고 쏘아붙이냐 그러면, 그렇게 말하면 너는 오월달에 피우는 그 꽃도 꽃이라고 달고 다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사실 소나무가 꽃을 피웁니다. 지금 오월달에 송화가루 날리는 게 소나무 꽃이에요. 사실은. 이쁘지 않으니까 어, 꽃인지 모르는 거죠. 그래서 소나무는 말을 잃었습니다. 그래서 다음날 깊게 깊게 생각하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이야기를 해요. 진달래야, 너는 봄날에 그 피우는 선홍빛 꽃은 너무나 아름다워라고 얘기를 해줘요. 그제서야 진달래가 기분이 좋아졌습니다. 다시 이야기합니다. 진, 저 소나무가. 어, 그 소나무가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진달래가 다시 이야기하죠. 아니야, 너도 눈보라치는 그 겨울날에 그 푸름을 잃지 않는 너의 모습은 정말 멋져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게 이 이야기의 핵심은 해석을 달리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가 듣고 싶은 말, 상대가 빛났던 부분을 이야기해 주는 게 가장 좋고요. 상대의 현상을 보여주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합니다. 하나는 뭐냐면 자기 반성을 하는 것, 자기 성찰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어떤 뭔가를 이렇게 어, 충격을 받았을 때 자기가 반성하고 다음에 빨리 그걸 개선하는 그런 자세, 그게 담담함이고 삶을 살아가는 고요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소나무의 기계를 이야기하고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사실은 소나무의 그 일비일이 하지 않는 그 담담함, 그 고요함이 핵심입니다. 내세우지 않아도 그냥 존재 그 자체로서 사람들한테 위안을 주고 또 존재 그 자체가 사람들한테 힐링이 되는 그런 제 갈구가 들어가 있는 것이 사실 우리 대표님 이야기는 기계 같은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런 많은 점들도 어 그냥 점을 찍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 점이 양자역학에 나오는 그 여섯 개의 쿼크, 여섯 개의 렙트가 서로 관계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, 이런 것들이 우리의 본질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그 원자를 쪼개면 핵, 핵이 쪼개면 양성자, 중성자, 양성자를 쪼개면 여섯 개의 렙트, 쿼크가 딱 나오는데 왜 사람들은 물질을 분해하면서 이걸 발견했을까 생각해 보니까 결국 인간의 삶은 전부 다 관계다. 그게 결론에 도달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관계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점을 찍고 작업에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먼저 그냥